딱 했자. 저거 삥치죠 제발. 아씨, 용병.
Here we go.
예, 연막만. 적배 한번 야무지게 가보자. 적배 바로 갑니다.
폭탄 보너스 국룰이잖아요, 그쵸?
예, 그래가지고 바로 스페셜포스 하러 간다. 오케이, let's go 가자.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환영아, 할 수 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어? 음악 삐싸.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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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딱 괜찮아. 저거 삥치죠 제발.
아니.
아씨, 이영병 안 먹었네?
나 삥인데? 이거 뭔 삥이야?
아, 이거 삥 먹어서 멀티킬 했는데. 아, 개까비, 씨. 아, 나 씨.
막.
뭐야 이거. 그럼 다 뚫려. 아, 이거 아쉬운데? 아, 이거 근데 어차피 스페셜포스는 못했어 형이. 3명밖에 없더라 방금. 적배 찔렀어도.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언덕. 오, 1대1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간, 이거는 잡아도 시간이 안 될걸? 이거
됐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헐.
조금 너무 늦게 쌌다 방금, 그죠? 그냥 쌌어야 되는데. 안 까셔도 돼요 형님. 그 대각 잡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페페 하나.
오케이.
각박컷. 각박필. 우물. 우물 개피. 우물 개피. 우물 개피. 형님.
삥 하나. 패스 쪽에 삥 하나.
우물컷.
라인. 가?
아까 한 명 뻔했었는데? 중차. 어? 아, 맞냐 이거?
적배 보너스. 이거, 살았다, 살았다. 자, 원장님 가시고.
뭐 지하겠지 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아쉬운데.
아니, 아프리카 못 키는 건 아닌데 제가 오늘 그 시바킹배라고 그 성환이가 여는 대회가 있어요, 형님. 그 아프리카에서 그것 때문에 일부러 안 켰어요.
한 작업 별로 없어요. 이제 온다. 중딱 조심.
뭐야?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짝설 뭔데? 이거 해체하면 돼요. 지하 필! 짝필! 이거 필! 나이스. 오케이, 해체 싹 가능. 오케이. 아, 지금 나쁘진 않은데 형들 지금 이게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스페셜 포스.
그림자가
작조심 작 같은데요?
예, 자기 여자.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와, 삥.
와, 삥 뭐야?
쭉. 해치 되겠는데? 아, 까비.
미션 실패.
적배증상.
폭. 총 하나에 폭 하나. 하나에 삥 하나, 하나에 삥 하나다.
아, 삥.
단층 있다. 단층 쓰나.
우울장 다 있는데 이거?
하나. 앞에. 우리 큰 사람.
아, 이거를 환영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오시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이거를.
패스. 패스 둘.
빙이야.
와, 삥 뭐야 이거. 와.
이거 뭔가. 지하에 거 하나?
지하필, 지하필.
뭐야? 어, 놀래. 내 앞에 하나 있다.
형 오셔도 돼요, 오셔도 돼요. 이거 개피해요.
나 큰 하나로 갈게요, 그럼.
야, 클라 뒤치기. 클라.
오케이, 나 큰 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빡!
야, 나 왜 알이 없, 뭐야? 나 왜 알이 없, <laughs> 알이 왜 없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나 씨. 패스컷.
네, 그래?
주에 뼈 하나. 뻐커 뼈 하나.
아, 뭐야. 원래 이게야.
아, 언덕.
큰 작?
언덕. 언덕.
<clears throat> 언덕이랑 큰 작 하나.
클라 뒤치기 아니야? 단층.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야, 뭐 빙이야.
뭐야?
기도. 기도. 단층 내려왔어.
아, 이거 아깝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노.
30kill nice.
2층 하나 있다.
오케이.
2층 중앙도 있다. 작게.
중에 B 하나, 중에 B 하나, 중 쳐다보지 마, 중 쳐다보지 마.
와, 씨. 작게, 작게, 작게. 작게랑 중간다. 나이스.
언덕 양념.
중간다.
언덕.
중.
나이스. 와, 15씨 맞아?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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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laughs> 나 32kill 15씨 뭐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너 혼자 있는데, 혼자?